십장 그 인보원자는 하갈의 아들 총독느에미야와 시드기야, 세라야 아세라, 예레미야, 바술, 아미라 말기 하토스, 스파냐 말룩 하림, 무레몬, 오바다, 다니엘, 긴느돈, 긴누, 바로무슬람 아비야, 미암인, 마아시아 빌게, 스마이인인 제생들이요또 레위 사랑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아 헤나다차손중 빈누이 미밀과그 형제 스바다 호디아 그리다 블레야 하난 미가 루업 하사바 사폴 세레바 스바냐 호디아 바니 분누 빈니 아, 분니누요 또 백성의 오두머리들 곧 바루스 바아무 엘람 사뚜 바니 분니 아스가 베베 아도니아 비그의 아딘 아델 이스기 악술 호디아 하숨 벳세 하립 아나도 노세, 막비아스, 무슬람, 해실, 무스사벨 사독, 야뚜아, 블라다, 하난, 안나야, 아나야, 호세야, 하나야, 하수, 살, 할로헤스 비라, 소백, 루흠, 하사, 하삼나, 마하세야, 아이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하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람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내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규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보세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법을 지켜야 마요. 우리의 딸들을 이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땅 백성이 안식일의 물품이나 온갖 곡식을 가져오다가 팔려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에는 안식일한 상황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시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 개의 3분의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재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낸 속재제와 우리 하느님의 전에 모든 예를 위하여 쓰게하였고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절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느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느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감목의첫 열매를 여호와에 전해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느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섬기는 제사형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가옥의 열매와 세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 가져다가 우리 하느님의 전에 여러 봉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이며 임 레위 사람들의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분의 아 십일조의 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우리 하느님의 저는 곳간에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들인 곡식과 세포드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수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곳, 삼기는 제사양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이 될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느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십일장 백성의 지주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뽑아십분의 얻을 얻은 아0분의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1 0분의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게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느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그 지방의 지주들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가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르스 자손 아다야이니 그는 우시아의 아들이요 스가의 현손자이요 아말의 중손이요 스바다의 현손이요 말라레의 오대손이며 또 마세아이니 그는 바르게 아들이요 콜로세아 손자이요 하사의 야 중손이요 아다의 현손이요 유아리베의 오대손이요 스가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이 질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르스 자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 용사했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무셀레미 아들이요 유에스 손자요 부다의 중손이요, 골라의 현손이요, 마세아의 5대 손이요, 이데엘의육대 손이요, 여사야의 칠대 손이며, 그 다음은 갓페와살리등이니 모두 928명이라, 시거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요아다는 버금이 되어 성업을 다스렸느니라제정장 중에는 유아리의 아들, 요다야와 야기니며, 또하나님이 전을 맡은 자, 스라이니, 그는 힐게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이요, 사독의 중손이요, 로얄루세의 손이요, 아이드베 5대 손이며, 또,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는 모두 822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요루암의 아들이요. 플라의 손자요. 암시의 중손이요 스갈의 현손이요. 바슬루의 오대 손이요. 말기의 육대 손이며, 또그 형제의 족정된 자이니, 모두 242명이요. 또, 아마세이니, 그는 아살렐의 아들이요. 아오의 손자요. 무슬레마세의중손이요 인멸의 현손이요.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128명이라. 하고돌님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에게 감독이 되었느라. 니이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학습의 아들이요, 아들이 가의 손자요, 아사바의 종손이요 분네의 현손이며, 놀레위 사람이족그 양사 분야와 요사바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파관 일을 맡았고, 또 아사베 정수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마따야이니, 그는 기도할 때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과거에 브라가. 박부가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도든의 중손 갈라리 손자 삼모의 아들 왑다니 고룩한 성의 레위사람은 모두 284명이었느니라 성문 중에는 아쿠카 살문과 그 형제니 모두 172명이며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사람은 유다, 유다 모든 성함에 호태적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베를 거주하니 사와와 기스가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 미가의 현손 마띠아의 정손 하사바의 손자 바니아 아들 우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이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정손 곧 무대사벨의 아들 부다히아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위틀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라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셀과 그바위들을 거주하며 또 예수하와 블라다와 벳필렛과 아살수하일과 브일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시그라과 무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널리문과 소라와아르마스 거주하며 또사노아와아돌람과그 바위들과 라기스와 그 딜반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을 살았으니 그들은 브일세바에서부터 부엘, 흰눈의 골짜기까지 장마을 쳤으며 또베냐민 자손은 개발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을 거주하며 아나도카도카, 아나야와 하솔과 라마와 알따임과 아디가 스보임과 네벨라과 로드와 오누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비사람의 일본은 베냐민과 합하였느라 12장 스월데일의 아들 수르바벨과 예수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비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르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레와 말루과 학도스와 스가니아와 룸과 무레모과 이뚜와 긴누도이와 아비아와 미아민과 마하다와 빌가와 스마야와 유아립과 여다야와 살루와 아모카 힐기아와 여다야이니 이상한 예수와 때의 제자들과 그들의 형제의 도자들이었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와 빈누미와 건밀과 세레바와 유다와 바다야이니 이바다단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이을은았고또 그들의 형제 바브가와 운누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유학임을 낳고 유학임은 엘리야심을 낳고 엘리야심은 유다야를 낳고 유다야는 유나단을 낳고 유나단은 아투아를 낳느니라 요약임 때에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무라요 예루미야 족속에는 하나야 하나야요 에스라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말야 족속에는 여호와나니요. 알루기 족속에는 유나단이요. 스바니 족속에는 요셉이요. 히림 족속에는 아드나이요. 무라유 족속에는 헬기요. 이도 족속에는 스가라요. 긴누, 긴누돈, 긴누돈 족속에는 무슬람이요. 아비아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 모아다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 족속에는 삼아이요신미아 족속에는 요아나이요. 유아립 족속에는 마테네요. 요야다 족속에는 오시요. 살레 족속에는 갈레요. 암흑 족속에는 에벨이요. 엘기아 족속에는 하사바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일이었느니라 엘리아실과 요아다와 요한안과 아뚜아 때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우 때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아실의 아들 요하난때 역대지력 역대지략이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바와 세르바와 감미엘의아들예수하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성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마타냐와 박부가와 우바다와 무슬람과 달몬과 악쿠은다분지기로서순서대로문안히 국가를 파수하였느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사다께의 손자 예수와의 아들 요약임과요약임과 종독 르에미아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복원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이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재금을 침에 비파와 소금을 타며즐거에 복원식을 행하려 함이 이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유다바 사람의 마을에서 보여 들고, 또백길갈과가 개바와 이스마엘들에서 모여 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습니다. 제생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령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러나누 성벽 위로 대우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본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을 뒤리다 놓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라와 에스라와 무슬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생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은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마타의 중손 막미가의 현손 사쿠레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은 스마야와 아살렐과 밀라레와 갈렐레와 마이와느다넬과 유다와 하나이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악사 에스라가 앞서서 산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 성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윗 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렀고, 감사 감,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향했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당망대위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문과 오문과 하나의 망대와 한미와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지옥문에 멈춤에 감옥문에 멈춤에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전해졌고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장 엘리야김과 마세야와 미암임과 미가야와 엘로에네와 스가랴와 하느야는 다나팔를 잡았고 또 마세야와 스마야와 엘라셀과 우시야와 여호안과 말기야와 엘람과 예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독은 예슬라히야라 이 날에 큰이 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하였으니 워 이는 하느님이 크게 즐거하게 워하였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그 날에 사람을 세워 국가님을 끼고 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돌릴 것곧 율법의 정한 대로 거점물과 처음 이은 것과 십일조를 모든 성읍 밭에서 거두어 이곳간에 쌓게하였느니 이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하기 때문이라. 그들은 하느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 일을 심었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일적 다윗과 아사벳 때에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으며, 슬바벨 때와 니미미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이 렇게 날마다 쓸목을 주되, 그들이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주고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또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느니라. 13장. 그날 모세의 책을 이 정도 가요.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책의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종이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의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두려 반란람에게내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물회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방을 맡은 제사장 엘레아십이 도비아와 연락하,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아를 위하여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재물과 유암과 그릇과 또 레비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분지기들에게 집을 주로 주는 국물과 세포들주와 기름과 또 재생들에게 주는 거짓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는 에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냐. 바빌로왕 아드사스다 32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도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렀서야 엘리야 시비 도비아를 위하여 하느님의 전들의 방을 만든 악한 일을 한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아의 세간을 그방 밖으로 다내어던지고 용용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느님의 전에그릇과 소재물과 위앙을 다시 그리러 들어놓느니라 내가 또 알아본 줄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직무를 향하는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의가각 자기 밭으로 도망하였기로 내가 모든 민정들을 꾸지어 이르기를 하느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받아오느냐 하고 고, 레위 사람들을 불러모아 다시 제자에리해 세웠더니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제 포도주와 기름에 십일조를 가져다가 묶어내뜨리므로 내가 제사장 슬레마와 저기관 사독과 레위사람 부대야를 청구지기로 삼고 마타냐의 손자 사쿠리 아들 하느님 복음으로 삼았느니 인 그들이 충직한 자로 인정되이라그 직분은 형제들에게 분비하는 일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함 사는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받고 곡식단을 나게일시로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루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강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꼬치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였냐. 너희 조상들이 이거 제행하지 아니하였느냐?그래서 우리 하나님이이 모든 제앙을 우리와 이성읍에 내리신 것이었느냐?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도 욱심하게임하는도다 임하도록 하는도 다하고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 내가 성문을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 집을 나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며칠 성문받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장사꾼들과 강력한 물건 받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잠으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자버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리였라 내가 또 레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걸어가게 하라 하였니라내 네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시고 주의 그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그때 에 내가 또본적 유다 사람이 아소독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소도 방언을 절반쯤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까 하는 말이 각족 속의 방언이므로 내가 그들을 증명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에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르치 명세하라 고 이르기를 예측해 이스라엘 왕예루살로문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결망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아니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사스르게 하셨으나 이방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느니 너희가 이방여인을 아내로 맞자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주의장엘리아11 손자 유야다의 아들 하나가 옳은 사람 삼발레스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쫓아내어 나를 떠나게하였느라 내하나님이여 네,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옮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 일을 맡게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드리게하였사오니내하나님이여 네, 나를 기억하서 복을 주옵소서. 에스더 일장 이르 아우스에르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우스에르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 아우스에르 왕이 수상궁에서 즉위하고 왕이 있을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푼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열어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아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적함을 나타냈느라. 이날이 지나면 왕이 또 도성수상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건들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 세 백색, 녹색, 청색, 비장을 자색하는 배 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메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음모석, 흑석을 간 땅에 진설하고 금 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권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하미더라. 왕후 아스티도 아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푼느라. 제7일에 왕이 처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무망과 비스타와 하르보나와 스타와아박다와 세달과 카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아스티를 정하여 왕후의 관을 정지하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름다움을 못 백성과 지휘관들에게 보이게 하라니 이는 왕의 용모가 보기 좋음이라 그러나 왕 모아스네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듯한, 불붙듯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에게 묻되 왕이 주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출례가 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데게 메데의 일곱 지방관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 아드마나와 다시스와 메르스와 마르스나와 무무가내라 왕은 와스티가 내시가 전하는 아우스루 왕의 명령을 달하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절차할까 무무가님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일 때 왕은 와스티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우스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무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스에르 왕이 명령하여 왕의 와스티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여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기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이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다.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지 온데 만일 만일 좋게 여기실 텐데 와스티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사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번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천국에 방포되면 귀천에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다 하느라 왕과 지방관들이 그들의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문무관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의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이 언어로 말하게 하라 했더라.이적.그 후에 아수에의 왕이 노아 그침에 와스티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대왕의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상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황녀를 주관하는 네시 해게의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전열 봤을 때 이래시어 왕으로 삼으소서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아니라 도성 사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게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 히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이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느부간 넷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나와 백성을 사로 잡아갈 때 모르드게도 함께 사로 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하닷사곧 예스더는 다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름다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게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에 처녀들이 도성 고산 수상이 많이 모여 해계의 수하에 나아갈 때 엘소드 왕궁으로 끌려가서공녀를 주거는 해계의 수하에 속하니 해가 이 처녀를 좋게 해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장렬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공룡 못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공녀를 주고 에스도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저수로 옮기더라 에스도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게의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모르드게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리하며 에스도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더라 저녁마다 차례대로 아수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한 여정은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물약 기름을 쓰고 여섯 날은 장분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간을 마치며 저녁과 왕에게 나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데실 시아스가 시아스가의 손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들을 기뻐하여 그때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가지 못하더라. 무르드기의 상춘 아비아 일의 딸곧 무르드기가 자기의 딸같이 역류하는 에스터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것 나아갈 때공녀를 주관하는 대시 에게가 정한 것 외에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아수에로 왕이 제 7년 10월 곧대배월에 에스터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아가니, 나가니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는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왕관을 씌우고 아스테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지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지방에 세금을 면제하고 왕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이 다시 모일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명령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모르드개의 명령을 명령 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디가 대궐 문에 앉았을 때 문을 지켜도 망이내실박담과밀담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하는 본고 아즈에르 왕을 암살하라는 음모를 을 꾸미는 것을 모르디가 알고 왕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디의 이름으로 왕에게아린지라 조사의 실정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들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공중 일기에 기록하니라.